벌레신에 종속된 사바툰을 해방시키려면 실종된 테키언을 구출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마라 여왕님께 이미 들었겠지. 방법을 얘기해줄게. 우주를 차곡차곡 한 줄로 쌓아올린 동전들이라고 생각해봐. 그 꼭대기에 있는 게 우리 현실이야. 가장 아래쪽이 승천 차원이고 그 사이에는 항상 변하면서 서로 뒤엉킨 경로가 존재하지. 그게 지맥이야. 고대의 경로는 이제 거의 다 폐쇄됐지만 초인과적 능력을 지닌 존재라면 거길 오가며 재구축할 수 있어. 그걸 개척자 기술이라고 해. 지맥 어딘가에서 실종된 테키언들이 우리가 따라가야 할 표식을 남기고 있어. 첫 번째 표식의 좌표를 전달해줄게. 어떤 지맥을 확인해야 할지 알 수 있을 거야. 그 다음 눈먼 우물을 사용해서 균열을 열면 거길 통과해서 그들을 찾을 수 있어. 시부아라스가 언니를 빼앗으려고 발버둥치고 있어. 이제 굴복자까지 합류한 그녀의 병력이 사방에서 내게 달려들 거야. 까마귀는 너와 함께 가려 하지만 마라님은 그를 곁에 두고 싶어 하셔. 테키언은 내 명에 따라 여왕님을 찾으러 갔어. 실패는 없어. 그 녀석 때문이 아니야.